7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무게중심이 두 개가 나와 있고요. G, G-C의 넓이가 6이에요. G, G-C 요 친구가 6이 됩니다. 자, 좀만 머리만 쓰면 된다 그랬죠? 무게중심은 꼭지점으로 몇 대 몇? 2대 1로 내분한다 그랬죠? 그러면은 2가 될 때 6이라면 1이 될 때는 얼마 나와? 그렇지, 3이 될 거야. 그러면 요만큼이 하나가 얼마야? 6하고 3하고 더했으니까 9가 되겠지. 삼각형은 몇 개로 쪼개진다 그랬어? 무게중심에서? 그렇지, 6개로 쪼개질 거 아니야. 그 중에 하나가 9란 말이야. 그러면 전체는 얼마냐? 54를 정말 쉽게 구할 수 있다. 그렇잖아요? 그렇잖아. 무게중심을 기준으로 6개의 삼각형이 쪼개지고 그 6개의 삼각형 각각 넓이가 같다 그랬단 말이야. 무게중심이 나왔으니까 얘가 2대 1에서 6이고 3인 거 기본적으로 아실 거고, 더하니까 9잖아. 그럼 얘도 9고 얘도 9야. 그렇지? 또 자르면 얘도 9고 얘도 9. 그러니까 9가 6개 나와서 6, 9, 54가 정답이 됩니다. 다음 문제. 자, 이제 평행사변형. 여기가 5가 되겠죠. 자, 중점, 모선. 자, 이렇게 하나 더 거보겠습니다. 평행사변형의 성질에서 뭐가 있냐면 대각선은 다른 것을 2등분한다. 그래서 요 친구와 요 친구가 같아요. 그러면 삼각형 ABC를 한번 쳐다보세요. ABC를 쳐다볼 거예요. M은 BC의 중점. 요 점을 하나 잡을까요? A, B, C, D, P, Q, D, E, E를 한번 잡을게요. 이 가운데 만든 E. E는 A, C의 중점. 중점과 중점이 만든 요 P를 뭐라 그래 우리가? 그렇죠. 무게 중심이라 합니다. 이해갔니? 자, 무게중심은 꼭지점으로부터 몇 대 몇? 2대 1이죠. 잘 보세요. 꼭지점으로부터 몇 대 몇? 2대 1입니다. 자, 이때 반대편도 같은 원리겠죠. 꼭지점으로부터 몇 대 몇? 2대 1입니다. 이해갔니? 그럼 결과적으로 봤을 때는 오케이? 1, 1, 2, 2, 2대 2대 2가 되겠죠. 설명이 됐니? 2가 얼마 왔어? 2분의 아니 5가 왔다는 얘기야. 두 개가 5가 됐다는 뜻이야. B, D를 찾는 거야. B, D.
다시 한번 크게 그려볼까? 다시 한번 똑같이 한번 그려볼게요. 이렇게 선 하나 걷고 선생님이 이렇게 걷고 이렇게 걷어요. 여기가 몇 대 몇? 2대 2대 2잖아요. 여기가 5란 말이죠. 그럼 B, D는 5가 몇 개 있는 거예요? 그렇죠. 3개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15를 쉽게 찾아내는 거예요. 됐니? 무게중심이 뭐야? 중선의 교점이야. 삼각형에서. 중선은 반 나누는, 중점 부분을 나누는 선을 가리키는 거고. 중요한 원리는 뭐였어? 꼭지점에서 2대 1로 내분한다. 꼭지점으로부터 2대 1이야. 꼭지점부터 2대 1이야. 그럼 2대 1, 2대 1이니까 2, 2, 2야. 2가 얼마야? 5가 됐다는 얘기는 결국은 2가 3개 있으니까 전체는 15가 된다. 됐죠? 좋습니다. 하나 더 마지막으로 풀어보겠습니다. 전체 넓이가 18일 때 색칠한 부분의 넓이를 찾아달라. 자, 이렇게 또 선을 하나만 그어볼게요. 자, 중선이 되니까 여기도 중선이 되겠죠. 이렇게. 결국에는 P는 뭐가 돼요? P는 무게 중심이 되겠죠. 설명됐네요. 무게중심 하나, 삼각형 또 뭐 나와요? 무게중심이 있어 삼각형 하나가 이 삼각형이 아니죠. 무게중심 만들어지는 거 하나, 미안해요. 둘, 그 다음에 셋, 그 다음에 넷, 다섯, 여섯 개죠. 따라왔니? 전체가 18이래. 6등분 중에서 우리가 원하는 건 몇 개야? 2개. 약분식에서 3분의 1이죠. 맞니? 전체가 18. 메이스. 아유, 큰일 날 뻔했네. 아주 완전히 큰일 날 뻔했네. 전체가 18이라는 것은 요 ABC가 18이라는 얘기죠. 큰일 날 뻔했어. 그러면 삼각형 ABC는 18이 아니잖아요. 그렇죠? 반이죠, 반. 사각형이 18이라는 얘기예요. 큰일 날 뻔했습니다. 9입니다. 거기에 6분의 2만큼. 약분식인가 3분의 1에서 우리가 원하는 놈의 넓이는 얼마다? 3이 되더라. 이해가죠? 전체가 18이라는 얘기 삼각형 ABC는 반이 되니까 9가 됩니다. 똑같은 원리잖아요. 무게중심을 기준으로 삼각형이 몇 개 쪼개진다? 6개가 쪼개진다. 6개의 넓이는 각각 같더라. 그럼 2개니까 6등분의 2. 그래서 얼마 답이? 3이 답이 됩니다. 오늘 강의 여기까지 할게요. 감사합니다.